D I S C O 디스코!
디스코! 우와, 우와.
나 그냥 탈퇴할게. 미낸민.
왔어요, 왔어. 저희 경주 왔어요.
에이에스엠알이야?
<laughs> 들리지도 않아.
그냥 다리 보임.
가자. 오, 대박이다. 예쁘다. <laughs> 아, 내가 나와서 깜짝 놀. 어? 아이고. 계속 이러고 있던 거 아니야. 개찐따 같이. 가자. 배낭여행 온 거 같은데, 너?
응? 야. 이거 지금 슝.
비슷한가요? 야, 밥 뭐 먹어?
아, 맞네. 아씨, 맛있겠다.
뭘? 아, 고기?
네 얼굴. 네 얼굴.
아, 그렇구나. 아, 음, 아, 그렇구나. 뽀뽀뽀뽀뽀 삐뽀.
아이. 이 정도면 뽀삐뽀 네가 참신했네. 경주의 첫날. 딱 뭐라고?
뽀뽀삐뽀 해도 돼?
아니, 안 넣을 거잖아.
좋으세요?
안 넣을 거잖아.
아, 넣을 거예요. 좋으세요?
넣을 거면 나 그냥 탈퇴할게. 미낸민. 그만하자.
어, 어, 이거 새도 연출인가? 아, 아니구나. 우와, 우와, 우와.
생각보다 생각보다 나는 많이 안 젖었어.
오. 나는 개 많이 젖었어.
얼굴 다 가릴 수 있어.
빨리 가면 안 보여. 와, 잘 안 보여. 슈. 햄 이렇게 했다. 음.
우와, 우와, 우와.
이렇게 떨어.
아, 너무 추워. 안녕. 밥 먹으러 가는 길.
밥 먹으러 가는 살?
추우세요?
넉살이?
왜 이래.
음, 고소 고소.
응?
고소미.
처음 먹는 척.
음.
볶음밥. 그쪽이 대단한 건배사 한번 해보세요. 오늘도 사이다를 타먹는 거극적으로 한번 해보세요.
D I S C O. 디스코!
디스코! 완벽한 연애의 정석.
결혼. 소독해서 그런 거겠지. 도 나왔어요. 맛있으세요? 유자차와 초코라떼. 이건 서비스. 초코라떼 시켰더니 빵이 나왔네요.